안녕하세요, 코리니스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가입 방법과 업비트를 통한 입출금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남겨드린 링크를 눌러 가입 화면으로 넘어가줍니다. 해당 링크로 가입을 진행할 경우 국내 최대치 수수료 할인이 무료로 적용됩니다. 이미 바이낸스 어플을 설치해 가입을 진행하는 분들은 이후에 혜택을 적용받을 방법이 따로 있으니 그대로 시청해주세요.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체크 버튼을 누른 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방금 사용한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확인 후 입력하면 비밀번호 설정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8글자 이상, 최소 1개의 대문자와 1개의 숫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만약 링크 대신 어플을 설치해 가입하는 분들은 여기서 해당 코드를 입력해 앞서 말한 수수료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혜택을 놓친다면 이후 혜택을 제공받을 기회가 없으니 명심하세요. 코드 입력까지 마무리됐다면 자동으로 KYC 신원 인증창으로 넘어갑니다. 본인이 거주 중인 국적을 선택한 뒤 인증에 사용할 신분증을 정할 수 있는데요. 사용 가능한 신분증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바이낸스가 권장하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시에 따라 양면을 순차적으로 인증하고 나면 마지막 얼굴 인증 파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고개를 돌리고 눈을 깜빡이는 등 역시 지시에 따르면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바이낸스가 KYC 인증을 검토할 것이며 정상적으로 진행하셨다면 대략 30분 안에 인증이 마무리될 겁니다. 이제 입금과 출금을 위한 마지막 단계로 계정 2차 보안 인증을 등록할 겁니다. 보안 인증은 구글 Authenticator 어플을 사용하며 역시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 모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바이낸스로 돌아와 좌측 상단 노란색 버튼 클릭, 아래 보이는 모어 서비스를 눌러줍니다. 이후 확장된 화면을 아래로 한번 스크롤하면 시큐리티 탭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Authenticator 앱을 눌러주고요. Enable 버튼을 눌러 보안을 활성화한 뒤 가입했던 이메일, 전화번호에서 인증번호를 받아 입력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먼저 화면에 보이는 16개의 Digikey를 복사해 Authenticator 앱으로 넘어갑니다. 중앙에 코드 추가 버튼을 누르고 설정키 입력. 계정 이름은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전 바이낸스로 적었고 내 키 항목에 복사했던 Digikey를 붙여넣습니다. 그 후 추가를 누르면 화면에 6개의 무작위 숫자와 함께 카운트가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만료되면 코드가 초기화되는 간편한 보안 어플이고요. 숫자를 클릭해 코드를 복사한 뒤 바이낸스로 돌아가 넥스트를 누르고 Authenticator 인증화면이 나타난다면 복사했던 코드를 붙여넣습니다.
여기까지 끝마쳤다면 거래를 위한 모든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입금까지 끝마쳤으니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이낸스에서 선물 거래하는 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코인을 사 바이낸스로 보내는 송금 과정을 통해 원화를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로 들어오셨다면 입금을 진행할 건데요. 송금 과정에 사용되는 코인은 트론, 이오스 등 수수료가 싼 코인이 여럿 있지만 우리는 그 중에서도 수수료가 저렴하고 송금이 빠른 USDT 테더 코인을 이용하겠습니다. USDT는 1달러와 동일한 가치를 가진 코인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업비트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생성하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업비트에서 USDT를 검색 후 원하는 수량만큼 구매합니다. 그 바이낸스로 돌아가 우측 하단에 Asset, 입금하다 라는 뜻을 가진 Deposit 버튼을 눌러줍니다. 테더를 선택한 뒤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합니다. 그 후 하단에 나온 지갑 주소를 복사해 줄 건데요. 지갑 주소는 쉽게 이야기해 은행의 계좌번호이고 네트워크는 보내는 은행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후 업비트로 돌아가 하단에 입출금 클릭, 구매했던 테더로 들어간 뒤 출금을 선택하고 주의사항은 확인을 눌러줍니다. 출금 네트워크는 아까와 반드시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하고요. 수량을 선택해 확인. 받는 사람 주소에 복사했던 지갑 주소를 붙여넣어줍니다. 이 경고창은 잘 읽어보시고 아니오를 눌러줍니다. 투채널 인증은 보안상 반드시 거쳐가야 하는 절차인데 네이버, 카카오톡, 하나인증서 이렇게 세 방법을 통할 수 있고 간편한 카카오톡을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투채널 인증까지 끝마쳤다면 다음과 같은 메시지와 함께 3분에서 5분의 시간이 소요되고 곧 정상적으로 바이낸스에 입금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엔 더 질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코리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